이게 순댓국이 아니고 사골국 같아요. 와. 짧은 여행을 목적으로 하는 뚜벅이 여행자를 위한 가이드. 시간을 깨먹는 외곽 안 갑니다. 서울에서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안 먹습니다. 대구 사는 서울사람 도심여행자 박윤환입니다. 반갑습니다. 19세기 말부터 조선에는 외국 세력들이 물밀듯 들어왔습니다. 특히 일본은 정부 주도의 정치, 외교, 문화만 아니라 민간들이 경제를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조선인들의 주도하에 만든 사립공공도서관이자 교육기관인 우현서루와 민족자본으로 세워져 일본 백화점들에게 대항했던 무영당 백화점을 둘러보고 즐거운 식사를 해볼 예정입니다. 우현서루는 이장가 가문에서 1904년에서 1905년 초에 세운 사립공공도서관이자 시무학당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이었습니다. 대구읍성 만경루 앞 아이엠뱅크 북성로 지점 자리에 있었습니다. 대구 카톨릭대학교 조용환 교수님에 따르면 우현서루는 조선인이 설립한 사립공공도서관으로서는 가장 처음 세워진 곳입니다. 동양과 서양, 과거와 현재를 포함하는 일반권의 책을 소장하고 있었습니다. 우현서루는 매년 20에서 30명을 선발하여 책을 읽으며 토론하는 방식으로 교육하였습니다. 민족시인 이상화, 이상정지사, 임시정부 2대 대통령 박은식, 임정 초대 국무령 이동휘 등이 모두 우현서루 출신입니다. 1911년 일본에 의해 폐쇄될 때까지 이장가 가문의 부담으로 모든 것이 무료로 제공되었습니다. 1930년 4층 규모로 신세계 백화점 본점 자리에 개장한 미쓰코시 백화점은 조선과 만주를 통틀어 최대 규모의 백화점이었습니다. 근대적 백화점은 물건을 파는 장소일 뿐 아니라 선진 문화를 흡수, 전파하는 문화 살롱이었습니다. 1932년 대구에도 22야 미나카이 백화점이 생기며 상권을 주도합니다. 1923년 무영당 서점을 하던 청년 이근무가 이에 자극받아 경성의 근대 백화점을 돌아보고 1937년 무영당 백화점을 세웁니다. 이근무의 답사일지가 1933년 삼천리 잡지에 실립니다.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당시 물건과 사회를 이야기하는 책 경성백화점 상품박물지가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오시면 더 즐거울 여행입니다. 무영당은 현재 대구시에서 매입하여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1층에는 카페, 2층에는 팝업스토어, 3층에는 공연을 하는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서성로 돼지골목에 왔습니다. 순댓국으로 유명한 밀양식당, 이모식당, 8번 식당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1976년에 개업한 8번 식당에 왔습니다. 대구에서 돼지국밥도 아니고 왜 순댓국밥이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국밥보다 갈비 수육과 막창 순대를 먹으러 왔습니다. 순대는 동양의 소시지입니다. 콜라겐이나 단백질로 만든 가공품이 들어간 분식집 단변 순대에 익숙해져서 상상이 되지 않지만 소시지와 마찬가지로 창자에 고기를 넣어 만드는 음식입니다. 돼지갈비 수육을 먹을 겁니다. 근데 원래 대구 순대는 고기하고 돼지 피를 가지고 만드는 피순대였어요. 되게 하드코어한 메뉴죠. 소창 순대하고 막창 순대하고 다른 점은 막창은 늘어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되게 두꺼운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먹는 게 원래 대구식 막창 순대였다고 해요. 근데 음식도 변하잖아요. 우리가 전통에 대한 옛날 맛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람의 입맛이 바뀌니까 여기에 지금은 두부도 넣고 야채도 넣고 부추도 넣고 해서 좀 요즘 사람들 입맛에 맞도록 지금은 좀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창 순대는 막창을 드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이 돼지갈비 수육은 잘 없어요. 부산에도 좀 있고 한데 이게 막 보편적인 메뉴가 아니라서 서울에는 거의 없는 메뉴라서 대구에 오시면 내가 오늘 더운데 시원한 맥주 한 잔에 돼지갈비 수육 하나 부드럽게 먹어야 되겠다 하면 저거를 시키면 좋습니다. 처음 오시면 갈비 수육 시키지 마시고 모듬 수육으로 드시면 좋고요. 모듬 수육하고 섞어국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순대집에 가면 일단 돼지 부속이 나오죠. 이 부속 맛을 보면 아, 이 순대 맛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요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허파. 아, 잡내도 없고 부들부들합니다. 아, 이 술이 불러지는 맛인데 제가 알코올이 약해서 술을 먹지는 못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이야, 대창 순대가, 막창 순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섞어기 때문에 이렇게 수육이 무려 삼겹살 수육입니다. 보이십니까? 아, 이 영롱한 기름. 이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순댓국이 아니고 사골국 같아요. 정말 국물이.
사실 진짜 피순대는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고기 냄새 있는 걸 잘 못 드시는 분은 먹기가 어려운데, 막창 순대는 고기하고 피를 섞어서 만든 거긴 한데 거기에 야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이 되게 순합니다. 그거에 비해서. 그래서 막창 정도 드실 수 있으면 정말 즐겁게 드실 수 있고요. 국물이 이 집은 정말 맛있네요. 깔끔하고. 수육 따라라라따. <laughs> 네. 이게 대짜고요. 4대가 나왔습니다. 순대가 이렇게 나왔는데 먼저 순대를 먹어볼게요. 이 순대는 어차피 똑같은 건데 그래도 순대가 맛있으니까. 여기서는 양파장을 올려갖고 먹으라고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안뽕은 막창보다 식감이 더 강해요. 이제 메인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요렇게 생겼고요. 등갈비죠. 등갈비. 등갈비를 가지고 이렇게 수육으로 삶는 거고요. 이게 사실 갈비 부위라서 이렇게 부드럽게 되기가 되게 힘든데, 그냥 이를 딱 무는 순간 딱 끊어져서 입안에서 이렇게 잘, 부드럽다. 요거는 어떻게 먹느냐, 요거에다가 양배추 있잖아요. 야무지게 올려가지고 영롱한 빛깔 보이시죠? 너 오늘 되게 수고했다고 해주는 맛. 너 더운 날씨에 돌아다닌 거 정말 수고했어 라고 위로를 주는 맛. 저는 뭘 자꾸 싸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좋아하시면 여기다 싸드셔도 됩니다. 양배추도 올리고, 보이십니까? 날도 더운데 관광지 잘 갔다 왔어. <laughs> 대구 도심을 걸어다니다 보면 근대의 이야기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간 무영당 주변에는 희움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 대구 근대 역사관이 있습니다. 광복의 의미를 되살리면서 대구 근대로의 여행을 어떨까요? 저는 여러분의 대구 문화여행과 즐거운 식사를 위해 새로운 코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도심여행자였습니다. 안녕!